안녕하세요, 앵드류입니다. 중화역 근처에 위치한 이자카야 맛집 오키나라에 왔습니다. 주문을 하니까 세팅이 완료됐고요. 웰컴 드링크도 있더라고요. 제가 주문한 요리는 차돌박이 스키야키와 꼬치 B세트이고요. 스키야키는 끓이기만 하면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모든 꼬치도 다양하게 잘 나오고 있고 명란 치즈 감자 비주얼이 장난 아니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명란 치즈 감자는 꼭 주문하셔야 돼요. 치즈가 장난 아니죠? 예전에도 왔었는데 이거는 꼭 먹게 되더라고요. 꼬치 B세트에는 오 종 랜덤 꼬치와 이 종은 선택이 가능하세요. 차돌박이 스키야키는 푸짐하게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차돌박이 스키야키는 모두 끓여져서 나와가지고 살짝만 끓이면 모두 완성이 되고요. 고기뿐만 아니라 재료가 정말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서 골라먹는 재미가 있었고 국물도 정말 끝내줬어요. 국물이 진국이죠. 이제 모두 완성됐으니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고기가 진짜 푸짐하게 들어있었어요. 먹다 보니 발견한 유부주머니. 이거는 보통 어묵탕에 많이 들어있었던 거 봤는데 스키야키에도 들어있더라고요. 속에는 잡채가 한가득 들어있었고요. 오키나라에는 다양한 주종을 준비해두고 있어서 취향에 맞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지금까지 중화역 이자카야 맛집 오키나라에서 앵드류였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감사합니다.